XCY 미니 PC NAS 방화벽 라우터 삼공오공이 DDR four M.2 NVMe 이천이백팔십 사 LAN Pfsense 리눅스 윈도우 십 산업용 컴퓨터 PC 이십삼만 구천이백십 원 삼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CY 미니 PC NAS 방화벽 라우터 삼공오공이 DDR four M.2 NVMe 이천이백팔십 사 LAN Pfsense 리눅스 윈도우 십 산업용 컴퓨터 PC 이십삼만 구천이백십 원 삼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CY 미니 PC NAS 방화벽 라우터 삼공오공이 DDR four M.2 NVMe 이천이백팔십 사 LAN Pfsense 리눅스 윈도우 십 산업용 컴퓨터 PC 이십삼만 구천이백십 원 삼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CY 미니 PC NAS 방화벽 라우터 삼공오공이 DDR four M.2 NVMe 이천이백팔십 사 LAN Pfsense 리눅스 윈도우 십 산업용 컴퓨터 PC 이십삼만 구천이백십 원 삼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XCY 미